1부터 4까지 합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의 답은 누구나 다 알듯이 바로 10입니다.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첫 번째로는 얘네들을 순차적으로 더해 나가는 방식입니다. 이런 식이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덧셈을 한다는 것이 아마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일 겁니다. 근데 덧셈의 본질에 바로 순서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이 순서가 굉장히 어떤 문제를 풀 때 쉽게 되는 순서가 있고 어렵게 되는 순서가 있죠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라면 1하고 4를 먼저 더해서, 그리고 2하고 3을 먼저 더해서 5, 5를 만들어서 10을 만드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겠습니다. 이렇게 풀었을 때 장점은 바로 나중에 고등학교 때 배우는 1부터 10까지 합이 결국에는 양 끝을 더한 11짜리가 5개 있다로 해서 우리가 이걸 55로 배우게 되는데요. 바로 등차수열의 합의 어떤 본질을 구하는 방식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문제를 풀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확장성 있게 이것들이 문제를 푼 뒤에 얘가 좀 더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한 하나의 발판이 될 수 있도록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본다는 거죠. 그래서 단순히 이게 초등학교 문제지만 초등학교 문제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떻게 하면 고등학교 스타일의 문제들도 잘 해결할 수 있는지로 우리가 확인하면서 공부를 해야 탄탄한 개념을 쌓는 공부가 된다는 겁니다.